네, 안녕하세요. 국풀국어학원 고덕원 겨울방학 온라인 영상 설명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국풀국어학원 고덕원에서 중일과 중이를 담당하는 강사 최승영이라고 합니다. 영상으로 진행한 설명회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사진과 함께 제 얼굴을 옆에 이렇게 조그맣게 띄워드렸는데요. 사진과 좀 차이가 있죠. 좀 이 사진이 제가 이제 이 학원에 오기 전에 찍은 사 년 전의 사진인데요. 좀 그때에 비해서 살이 많이 쪘습니다. 날이 좀 추워서 그런가요? 다들 이제 감기 조심하시고요. 아무튼 오늘 설명회에서는요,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이제 첫 번째는 저희 수업을 진행하는 교재를 부분 부분 보여드리면서 제가 어떻게, 저희가 어떻게 수업을 진행하는지 그 방식을 이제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수업을 통해서 그 수업을 진행하는 강사인 제가 어떤 부분을 이제 강조를 하는지를 압축적으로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업 교재 및 방식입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이제 개념 설명이 있겠죠. 보이시는 저 이미지가 제가 지금 최근에 진행했던 중이 가을 교재에서 제가 이제 이미지로 잘라서 가지고 온 그런 부분이에요. 말 그대로 이제 개념들이 나와 있죠. 뭐 왼쪽에는 문법들 나와 있고 오른쪽에는 이제 문학들 나와 있고요. 그래서 저런 식으로 이제 저희 문법과 문학, 독서에 대해서 이제 저희 송파 본원에서 일 년 동안 이제 유기적으로 이제 커리큘럼을 이제 짜서 그 교재에 이제 각각 개념들을 집어 넣습니다. 그렇게 진행을 하고요. 그럼 학생들은 이제 먼저 교재를 받아서 미리 집에서 예습을 해오고 그 부분을 주말에 학원에 와서 확인하는 그런 이제 진행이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 부분을 읽어오고요. 주말 수업에서 짧으면 삼십 분, 길면 한 시간이 넘게 제가 이제 문법과 문학, 그리고 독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서 미리 읽어온, 예습해온 부분에 대해서 자신들이 제대로 이해를 한 것인지 확인을 하고, 틀리거나 모르는 부분들을 이제 점검하고 확인하고 그렇게 이제 하는 그런 부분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는 이제 개념 설명 페이지였고요. 지금 다음 페이지가 이제 저희 학원 교재의 가장 핵심이죠. 문제풀이와 해설 부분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실제로 중학교 그리고 고등학교 내신과 모의고사에서 출제된 문제들과 이제 지문들을 저희가 이제 점검을 해가지고 이렇게 교재에 나오고요. 근데 이것들만 있으면은 저희 다른 교재와는 차이점이 없죠. 그래서 지금 바로 밑에 나오는 이 부분들, 이 부분들이 저희 교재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순히 문제를 풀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각 선지의 핵심적인 문법 개념들이 뭐였는지 이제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각각 부분에 어떤 부분들이 이제 문법 핵심적인 개념이었는지 그런 것들을 계속 점검하고 확인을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학생들은 이 부분들까지 집에서 채워오는 게 이제 과제이고요. 어, 본인이 이제 모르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은 이제 저는 이제 뭐 그 모르겠는 부분들은 뭐 이렇게 물음표를 치, 치거나 별표 치거나 그렇게 해서 넘어가고, 근데 일단은 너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채워서 가지고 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럼 이제 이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이제 집에서 채워오면은 주말에 와서 제가 어, 일 번에 빈칸에 여기 뭐 들어갔어야 됐지? 맞아, 이 부분이 들어갔어야 됐어. 왜 이 부분이 들어갔어야 됐을까? 이런 식으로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이제 본인들이 해온 과제가 맞는지 틀린지, 틀린 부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뭐, 무엇을 왜 틀렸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개념을 점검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희 문제풀이 과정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문제를 풀고 정답을 맞추는 그런 거가 아니라 개념을 이런 과정을 통해서 개념을 제대로 이해를 했는지, 그리고 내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대로 문제 분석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확인하는 그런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법뿐만 아니라 문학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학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틀이 나와 있죠. 그래서 문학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문제 작품을 이제 분석을 하는 그런 틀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이제 제가 이제 애들한테 집에서 한번 해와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 그런 다음에 이제 학생들한테 그래, 이게 무슨 상황일까? 어, 우리가 어느 부분에서 그런 상황을 확인할 수가 있을까? 이 시에서 화자가 느끼는 정서는 무엇일까? 어느 부분에서 확인할 수가 있을까? 주제는 무엇일까? 이런 식으로 그런 분석을 하는 것들을 그냥 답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어느 부분에서 가져갈 수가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다 이제 설명을 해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분석 틀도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학생들이 이제 아, 내가 이 문제를 풀 때 이런 부분들을 확인했어야 됐구나. 그런 것들을 이제 확인을 하는 그런 이제 문제 분석 틀이 제가 지금 이제 아무래도 이제 피피티다 보니까 그 지면 한 개랑 문법하고 시만 보여드렸는데요. 소설도 있고요. 비문학도 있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개념을 정리를 하고 문제 분석을 하고 풀이를 하고 그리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주말에 학원에서 설명을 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문제 분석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보시면은요. 그리고 세 번째로 보시면 이제 독서, 논술 부분입니다. 사실 이 부분 때문에 저희 학원에 이제 학생들을 보내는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읽고 지금 이제 오른쪽 위에 어떤 책인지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책을 학생들이 읽어야 됩니다. 이거 읽고 나서 당연히 이 부분들도 다 집에서 미리 해와야 하는 과제죠. 그래서 이제 아, 이 책의 내용들이 이런 내용이었구나. 학생들이 이 부분들을 채워나가면서 점검을 하고 당연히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주말에 학원에 와서 제가 이제 어, 여기에 내용 뭐였을까? 어떤 내용이 있었을지? 이런 것들 다 이제 알려줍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내용을 확인을 하는 그런 정리 페이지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걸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건 이제 일 주차 때 내용이고요. 이 주차 때는 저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주제를 가지고 주제를 주고 그 주제에 따라서 자신이 이제 생각을 쓰는 흔히 말하는 논술이죠. 논술 글쓰기를 진행하는 이런 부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책을 읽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점검을 하고 논술, 글 쓰는 것까지 있어서 이제 책 내용을 이해할 수밖에 없고요. 지금 방금 전에 제가 띄워드린 부분은 저희가 이제 한 개의 교재를 이 주 동안 진행을 하는데 각 교재마다 이런 식으로 지정된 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개인적으로 구매를 하시든 아니면 대여를 하시든 해가지고 책을 이제 빌리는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저희가 일 년 커리큘럼이 다 정해져 있어요. 참고로 이제 가을이 이렇게 세 개밖에 없는 이유는 이제 가을에는 이제 이 학기 때 중간고사 보고 기말고사 그러고 그래서 이제 상대적으로 적어서 시험 대비를 가지고 들어가서 이렇게 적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정된 도서들이 일 년에 이제 커리큘럼에 정해져 있고 그 책을 가지고 이렇게 내용을 확인을 하고 논술을 하는 그런 이제 과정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개념 설명, 그리고 문제 분석, 그리고 독서, 이 세 가지를 저희 교재를 통해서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교재 및 이제 수업 방식 설명이었고요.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는 담당 강사인 제가 어떤 점을 강조를 하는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강조는요, 독서입니다. 제가 이제 그 이유를 이렇게 좀 써놨어요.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지금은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이잖아요.
이제 중삼 되면은 예비고일이다, 뭐 윈터스쿨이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상대적으로 시간적 여유가 없는데, 고-, 중학교 일 학년과 이 학년 때 겨울방학 때부터는 그래도 아직은 여유 시간이 존재를 하죠. 그리고 특히 아까 전에 저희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저희 책 읽는 게 그냥 책 한번 읽고 땡 이게 아니라 내용을 제대로 읽었는지 되짚어보고, 그리고 그 내용과 관련된 주제로 이제 글쓰기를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중학교 담당을 이제 다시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이, 이야기가 뭐냐면은 저희 애가 책을 안 읽어요. 근데 저희 시스템에 따르면 최대, 최소 한 달에 두 권은 읽게 됩니다. 제가 최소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저희 교재에 또 따로 이제 책을 읽을 수 있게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을 제가 학생한테 이제 개별적으로 설명을 하는데, 그래서 최소 두 권 이상의 독서를 저희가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방금 보신 부분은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저희 학원은 평일에 클리닉을 진행을 하죠. 그래서 클리닉 때 얘네들이 이제 논술로 써온 부분에 대해서 피드백을 하고, 그리고 또 따로 저희가 이제 독서 감상문 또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애들이 되게 하기 <laughs> 싫어하는 부분이죠. 근데 제가 이제 항상 하는 게 너네 이때 아니면 못한다. 그리고 뭐 애들 달래는 것 중에 하나로, 야 너네 방학 숙제 중에서 독서 감상문 써야 되는 거 있잖아. 야 이거 이걸로 하면 되지 않냐? 약간 이런 식으로 달래가면서 이런 식으로 달래가면서 애들 이제 익히고, 독서 감상문도 저희가 이제 아, 아예 따로 독서 감상문 노트가 있어요. 그걸 통해서 이제 얘네들이 읽은 내용들을 정리하고 확실하게 자기 것으로 만드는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좀 이제 중점적으로, 제가 이제 고등부도 했었는데 사실 고등부에는 이런 시간이 없거든요. 근데 중등부 있을 때, 특히 이제 저학년일 때 이런 게 가능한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일단 이 부분을 이제 강조를 하고요. 근데 중요한 건 뭐가 중요하냐면은 바로 학생이 집에서 책을 읽어와야 하, 읽어와야지 이게 진행이 됩니다. 제가 이제 애들이 책을 <laughs> 많이 안 읽어 오려고 해요. 그럼 그때마다 제가 막 이제 혼내기도 하고 달래기도 하고, 너 이거 안 했어? 너 남아? 하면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떤 이제 흔히 말하는 처벌 과제죠. 그런 것도 주고, 그러면서 이제 얘네들을 책을 계속 읽어오게끔 관리를 해요. 근데 사실 이제 학원에서는 저희가 얘네들을 읽어오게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집에서 꼭 읽어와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집에서 이제 숙제했는지 이제 확인을 하실 때 좀 책 읽었는지 이런 것들, 사실 이제 부모님들 입장에서도 애들이 어, 나 읽었는데?
그리고 안 읽어놓고서는 나 읽었는데 이러거나 아니면 대충 읽고 나서는 아 읽을 거야 이러면 이제 답이 없는 걸 저도 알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럴 때마다 제가 이제 항상 집에 이제 좀 독서 부분이 미흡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화를 드려요. 어머니, 오늘 얘가 책을 안 읽어왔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처벌 과제를 하고 다음에 꼭 읽어오도록 약속을 받았습니다. 아니면은 이런 애들도 있어요. 대충 읽고 나서 대충 쓰는 애들. 그러면 그것도 혼나거든요, 저한테. 오늘 읽긴 읽었는데 대충 읽어와가지고 저한테 혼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 당연히 이제 부모님들은 이제 아이고 저희 그랬군요. 그렇게밖에 얼- 할- 될 수가 없는 걸 제가, 제가 알고 있긴 한데 그래도 좀 집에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이제 확인을 해주시는 과정이 좀 필요하다. 나머지 부분들은 제가 이제 열심히 관리를 할 테니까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독서 부분 굉장히 이제 저희가 강조하는 부분이고 또 이제 강사인 저 나름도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 생각을 해서 따로 이제 독서 감상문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이제 진행을 하면서 좀 이제 강조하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부분은요, 바로 이제 문법 개념 및 문학 개념어 이런 부분들을 이제 완성을 하는 게 이 시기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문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금 전에 아까 보셨던 부분이죠. 그래서 그 부분에 나오는 내용들이 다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학교 내신이나 모의고사에 나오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선행하고 또 이제 뭐 중이, 중삼 때는 이제 배웠던 내용들을 복습하는, 그리고 또 당연히 이제 예비고일 과정을 선행하는 그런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이 저희 학원에 이제 계속 진행을 하면은 세 번, 네 번 이상 이제 반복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사실 이 반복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부모님들, <laughs> 어머니들 아시잖아요. 얘네들이 다 배웠던 내용 하루 지나면 까먹고 일주일 지나면 까먹고 나중에 야 이런 거 배웠었잖아 하면은 그제서야 아 맞다 배웠었지. 근데 자세히 또 기억 안 나고. 그래서 일단은 개념 자체를 계속 저희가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런 식으로 이제 반복을 하고요. 그리고 또 나오는 이야기가 클리닉. 클리닉 때 제가 이제 거의 한 삼 주에서 사 주 이런 식으로 이제 문법 모의고사를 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좀 많이 어려운 내용을 그 전주에 배웠을 때는 그 다음 주에 그 문법과 관련된 프린트를 이제 학생들한테 주면서 점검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클리닉과 그런 반복적인 내용을 통해서 이제 문법 개념, 얘네들이 이제 사실 이제 문법이 수능에서는 선택이지만 내신에서는 그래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중학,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제 꼭 잡는 시간.
있어야 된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문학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이제 보셨다시피 단순히 작품 설명을 하고 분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문제에 나와 있는 개념어들을 제가 이제 물어봐요. 지금 보시는 이제 이 화면인데 예를 들어서 지금 보이시는 이게 어, 대응 구조가 나 일 년과 이 년의 대응 구조래. 얘들아, 대응 구조가 뭐였니? 어? 반복법을 활용한대. 반복법이 뭐였지? 경어체? 얘들아, 경어체가 무슨 뜻이었지? 이런 식으로 제가 수업 시간 계속 물어보고요. 그런 개념들을 이제 애들이 말할 수 있도록 그리고 쓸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지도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문학 개념어 이런 것들도 이제 완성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제가 강조를 하면서 수업을 진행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세 번째로는요. 뭐 저도 이런 부분들을 강조하고 저희 교재도 중요, 강조한 부분이죠. 문제 분석 습관 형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학생들이요, 초등학교 때 시험을 보기는 봤지만은 그때 시험이 좀 난이도가 높진 않잖아요. 솔직히 좀 쉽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좀 이제 머리가, 특히 좀 머리가 좀 된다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눈으로, 왜냐면 그땐 풀렸으니까, 눈으로 딱 봐도 풀렸으니까, 그렇게만 이제 눈으로만 푸는 경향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틀렸을 때, 아, 이거 뭐, 옳은 건데 옳지 않은 거 골랐어요. 아, 이거 단어 잘못 봤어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얘네들이, 아, 실수했다. 다음에 조심하지. 이러고 다음 시험 반복되고 그런 경우가 잦다는 거죠. 그래서 저런 부분들이 다 이제 실수가 아니라 본인이 분석을 안 했기 때문에 라는 걸 본인이 이제 인식을 하고 계속 이제 문제 분석을 하는 것을 이제 자신의 습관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고요. 그런 부분들 또 이제 어떤 게 있냐면요. 또 어떤 경우도 있냐면은 저희가 이제 문제 분석 틀이 보신 것처럼 있었잖아요. 그 틀에는 굉장히 성실하게 다 채워놔요. 근데 얘네들이 실제 문제를 풀 때는 그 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시험에 표시를 하지 않고 문제를 푸는 애들이, 그러니까 과제할 때는 되게 열심히 해요. 근데 시험, 실제 시험 볼 때는 되게 깨끗해. 분석하지 않아. 이런 애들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애들한테 항상 말하는 건데 그냥 단순히 문제 뒤에 오, 엑스 그런 거 가지고는 저희가 제가 분석이라고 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무엇인지 제대로 알고 있는지, 그리고 선지에 나와 있는 그 개념 단어들 제대로 확인을 하고 그 지문을 지문과 연결되는 부분들 제대로 확인했는지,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문제 분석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본인이 제대로 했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신 제가 시험지 세 개를 띄워드리는 건데 이게 다 올해 제 저한테 이제 가르침을 받고 있는, 지금도 학원 다니고 있는 그런 애들이 이제 본 시험지예요. 지금 보시면은 다 이제 모든 시험지마다 다 아닌 부분에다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얘도 마찬가지로 뭐 십이 번 문제 보시면은 어떤 부분이 아닌지 다 체크한 부분. 얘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아닌 부분들 이렇게 이제 선 그어가면서 아니다 아, 표시하고, 맞는 부분들 이제 맞다고 표시하고, 이렇게 이제 분석하는 그런 습관을 본인들이 실제 시험을 쳤을 때 가져가는 거, 그게 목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강조에 있는 게 어휘력이에요. 뭐 사실 요즘 애들 어휘력이 부족하다는 게 하루 이틀이 아니긴 하죠. 이거는 제가 이번에 이제는 고등부로 넘어간 예비고일 수업을 얼마 전에 했을 때 있었던 일인데요. 저기에서 보시면 공명이라는 단어가 보이시잖아요. 제가 이제 이거 내용을 설명하면서 얘들아, 여기에서 공명이 뭔지 아니? 당연히 이제 애들이 대답 못하죠. 아, 이 공명이 뭐냐면은 부기공명할 때 그 공명이야. 전 사실 이 정도 하면은 얘네들이 알아들을 줄 알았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예전에 고등부를 했었을 때는 당연히 그 정도 사자성어는 애들이 알았으니까. 근데 얘네들한테 그러면서 공- 부귀공명이라는 말을 했는데 얘네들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근데 그 타임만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중삼 수업을 하면서 대부분의 아이들이 부귀공명이라든지 이런 단어를 모르더라고요. 근데 걔네들이 공부를 못하는 애들이 전혀 아니에요. 뭐 한영중이나 뭐 명일중 이런 학교에서 시험 뭐 다 맞고 항상 다 맞거나 뭐 하나 틀리거나 이런 애들인데도 이런 단어들을 많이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많이 차이가 있구나 라는 걸 제가 또 이제 체감하게 된 그런 시간이었었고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에게 이런 어휘, 뭐 사자성어라든지 아니면 기본적인 단어라든지 그런 거를 이제 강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 라는 걸 이제 새삼 느꼈던 그런 시간이었고요. 사실 저희 교재에 이런 식으로 이제 어휘랑 관련된 부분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본문 어휘 학습하고 테스트하는 것까지 과제고요. 이런 내용들을 이제 주간 테스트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매주 사자성어 한 스무 개 정도? 그 정도를 이제 학습을 하, 합니다. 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정규 수업이나 아니면 클리닉 때 가끔씩 근데 얘네들이 또 이런 것도 좋아하더라고요. 사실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단어들이 되게 좀 어려운 단어들인데 얘네들 입장에서는 아무튼 간에 이제 이런 거를 좀 놀이로 생각을 하나 보더라고요. 이제 뭐 십자말 풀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사자성어라든지 한자 좀 난이도가 높은 단어들을 제가 뭐 정규 수업 때라든지 클리닉 때라든지 이런 식으로 종점 이제 점검을 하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얘네들의 이제 어휘력을 강조하는 그런 시간도 필요하고 그런 부분들을 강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간단하게 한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좀 길었네요. 뭐 이제 뭐 여름방학이 되면은 뭐 이번 여름방학 중요하다, 겨울방학 되면 겨울방학 중요하다, 항상 방학만 되면은 이 시기가 중요하다는 말씀 많이 들으시죠. 그래서 제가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추가로 말씀드릴 거는 없을 것 같고요. 이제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 아, 그냥 이번 방학에 국어학원 보내야 될 것 같은데 어, 채용은? 뭐 국풀국어학원? 거기 중등부 좀 있다던데 괜찮다던데? 거기 보내볼까? 근데 거기서 뭐 하지? 그런 것들을 이제 강조하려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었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어떤 부분들을 이제 진행을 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던 부분이었고요. 저 부분 말고도 추가로 좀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은 저희 학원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설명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